안녕하세요. 다육의 정석을 함께할 파주다육 도매센터입니다. 오늘은 다육화단 판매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보내기 전에 잠깐 또 좋은 정보 나누고 잠시 후에 판매 영상을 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보시고 계시는 거는 지금 레투샤 금입니다. 오늘 레투샤 금도 판매 영상에 담으려고 준비를 했고요. 그 옆에 보이는 것이 호피복랑, 예, 호피복랑금입니다. 호피복랑금, 아, 사이즈도 많이 크고요. 혹시 필요하신 우리 구독자님들 있으면은, 아, 전화나 문자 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예, 맥켄토시, 홍미인, 주로 이제 맥켄토시가 여기 많이 있고요. 엄청 큰 대품들입니다. 엄청 큰 대품. 그리고 지금 후레뉴, 이렇게 지금 여기서 걸어가면서 전체 전경을 한번 보, 보시면서, 우리 구독자님들 이제 날씨가 더워지면서 이제 물관리, 우리 다육이 물관리 이제 신경 쓰이시죠? 보통 우리 물 줄 때 한 달에 한 번 줘라, 보름에 한 번 줘라, 이렇게만 말씀드렸는데, 에, 정상적으로 주시려면은 다육이 잎장이 약간 말랑거릴 때, 이렇게 느낌으로 보면은 다육이가 물 고파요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물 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이제 그 장마가 유월 이십일부터 한 유월 중순부터 시작이 되니까, 아, 물 관리는 그 전에 어느 정도 잘 해주셔가지고 장마가 시, 지기 시작하면은 바로 이제 한 유월 말부터는 아마 단수 준비를 했다가, 아, 더워지면서는 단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막상 더워지고 단수하는 것보다는 그 전에 미리 미연에 서서히 단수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앞으로 제가 이제 좋은 그런 영상을 할 때마다 이제 단수를 어떻게 하시는지 아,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아, 물 주는 시기도 보통 이제 우리가 한 달에 한 번, 보름에 한 번 주셨는데, 이제는 그 잎을 봐가면서 적당한 시기에 물 고파 할 때 물을 주시는 게 좋고요. 이제는 이제 벌써 삼 개월 지났으니까 이제 거의 이제 사 개월이 또 이제 다 되어오네요. 제가 다육의 정석을 시작한 지가 사 개월이 다 되어오니까는 이제 물 주는 거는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제 약간 선수, 이제 아마추어가 아닌 이제 프로의 길로 이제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영상을 보내드리고 좋은 정보를 계속해서 보내드리고요. 좀 이렇게 보시고 있는 영상은 선인장 남봉옥의 돌기 남봉옥과 기감 남봉옥입니다. 예, 조금 있으면 아마 꽃이 잡히면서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고요. 지금 빠른 것들은 지금 꽃이 잡혀서 꽃이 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목단, 예, 화목단, 뭐 상감목단, 요 실생을 해서, 아, 지금 분갈이를 다 해서 이제, 아, 깨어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물 몇 번 주면 잘 깨어날 거고요. 화목단입니다. 저희 농장에 오시면 다 구경하실 수 있고요. 예, 슬슬 오늘 이제 판매하는 영상 쪽으로 가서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육화단의 판매 영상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렇게 보시는 게 기천금입니다. 예, 기천금이 이제 뿌리가 내려가지고 한번 먼저 때 약 지금 삼 개월 정도 됐죠. 커팅을 시작한 게. 그래서 지금 이제 뿌리를 완전히 많이는 안 내렸는데요. 실뿌리가 다 내렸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키우시기에 전혀 문제가 없고, 예, 보내드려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에 담았습니다. 자, 기천금. 예, 기천금은 이제 사이즈가 보면은 물론 이제 크기도 커야 되지만은 여기 이제 단, 단이 이제 몇 단이냐, 아, 이제 그거를 주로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또 크고 건강하니까 보통 이제 오 단 이상, 오 단 이상 이렇게 탑이 지금, 예, 돼 있고요. 요거는 지금 기천금은 오천 원씩, 예, 보내드립니다. 오천 원. 그 전에 비하면은 가격이 많이 저렴해졌죠. 제가 지금 요거 한 칠 년 전에 처음 수입할 때 삼십오만 원씩, 물론 사이즈는 많이 컸습니다. 많이 커서 삼십오만 원씩 도매를 냈던 그 품종입니다. 제가 이제 계속 내면서 이제 가격이 많이 또 저렴해졌으니까, 예, 저렴해졌고 또 보기도 좋으니까, 저렴해지고 보기가 싫어지면 모르지만은 보기도 좋고 이럴 때, 아, 저렴하니까는 뭐 몇 개 정도 구입하셔도 되고요. 뭐 하나 정도 구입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옆에는 지금 방울복랑금입니다. 방울복랑금이고, 아, 이것도 지금 다 뿌리가 내렸습니다. 뿌리가 내렸고, 금 상태가 이렇게 보시면은 A급입니다. 다 상태가. 금 상태 상태가 다 좋습니다. 수박금이라고 하죠.
예, 여기 지금 물이 다 들어 있고요. 방울복랑금은 지금 이만 원씩, 예, 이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방울복랑금은 이만 원씩. 아, 목대도 괜찮고요. 알이 또 많이 달려 있습니다. 예, 예전에는 뭐 상상도 못했던 가격인데, 아, 지금도 뭐 가격은 이 정도면 상당히 저렴합니다. 아, 지금 뭐 지금 유통되는 가격이 이거보다 조금 비싸긴 한데, 아, 제가 이제 커팅을 해서, 아, 제가 지금 늘려놓은 거니까 좀 저렴하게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보시면은 레투샤하고도 많이 비슷한데 레투샤하고는 또 전혀 틀립니다. 이건 클론금이라 그래가지고, 예, 예, 레투샤하고는 조금 이제 많이 틀리고, 얼핏 보면 비슷한데 가만히 보면 얘는 좀 맑고, 예, 약간 이제 환엽 스타일이라 그래야 되나요? 좀 도톰하고, 예, 좀 맑은 느낌이 듭니다. 네, 이건 클론, 예, 클론금입니다. 이건 지금 삼만 원인데, 예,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이만 오천 원에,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거 예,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고요. 자, 클론금. 자, 요거는 지금 야생대화금. 야생대화금은 지금 여기 만 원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아마 지금 현재 시중에서 사이즈가 요거 딱 반만 합니다. 요거 딱 반만 한 게 지금 만 원인데, 딱 두 배만 한 거를 제가 만 원에 우리 구독자님한테, 예, 드립니다. 우리 다육화단에서 아주 야심차게 또 해서 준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사이즈가 보통 이제 두 배 정도 큽니다. 지금 사이즈가 약 십 센티미터 정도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약 오 센티미터짜리가 한 만 원 정도 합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예, 약 십 센티미터 정도 지금 되죠. 예, 약 두 배 사이즈가 되는 거를 만 원씩에 보내드립니다. 지금 레투샤금 처음 영상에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죠. 레투샤 좀 이렇게 많은, 제가 늘려서, 제가 수입해서 제가 몇 년 동안을 늘려가지고 얘네들도 지금, 요 아이들도 지금 아마 시중에서 삼만 원 정도, 아마 더 비싼 거로 알겠는데 한 삼만 원 정도면은, 예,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 이거는 제가 늘렸기 때문에 특별하게 만 원씩, 음, 만 원씩 해서 드립니다. 아주 물을 잘 먹어가지고 잎이 통통하고, 예, 금의 얘가 상당히 좋습니다. 예, 금이 아주 잘 들어있는 거로, 예, 선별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자, 레투샤 금은 삼만 원짜리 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원종 복랑금. 예, 원종 복랑금도 지금, 예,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한 십 센티미터 다 자구가 많이들 나옵니다. 자구가 많이. 보시면 예, 자구가 몇 개씩 나옵니다. 몇 개씩. 원종 복랑금은 만 원씩, 예, 보내드립니다. 만 원. 예, 원종 복랑금도 가격이 많이 저렴한 만큼 또 그 이상으로 예쁘기 때문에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온 거, 어, 만 원씩 갖다 놓으면 올 가을쯤 되면은, 예, 중품 이상, 내년 봄 되면 대품이 됩니다. 그러니까 자연군생으로 이렇게 커지는 거 보시면은요, 아주 귀티가 나고 엄청, 예, 예쁩니다. 완전 단풍이 들듯 예쁘기 때문에, 예, 가격이 저렴하니까 이참에 한번 구입하시는 것도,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화분이, 화분이 좀 우리 구독자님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지금 토분입니다. 토분. 토분이고요. 요건 저 이태리에서, 어, 직수입한 겁니다. 이태리 직수입품이고요. 토, 또 우리 구독자님도 토분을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예, 숨을 쉰다 그래가지고 토분을 많이 또 좋아하십니다. 가격도 많이 저렴하고요. 자, 직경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가 칠 점 오 센티미터. 요 색깔은 약간, 예, 회색 톤 비슷하게, 예, 그런 느낌이 드는 화분입니다. 요거는. 자, 토분이고요. 요건 삼천 원씩 보내드립니다. 삼천 원. 자, 요거는 지금 사이즈가 좀 큰, 예, 직경은 십일 점 오 센티미터인데 높이가 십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요것도 이태리, 예, 직수입품 분입니다. 요건 색깔이 약간, 약간 붉은 톤과, 예, 약간 그 회색, 약간 밤색 톤, 예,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요거는 사천 원, 예, 사천 원씩이고요. 자, 다음은 직경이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 요건 창 중대품 정도 심을 수 있는, 예, 사이즈입니다. 자, 뭐, 물론 비싼 화분도 좋고 다 좋은데, 아, 이제 키우기, 배양하기 좋은 화분, 예, 풀분도 좋고, 예, 요 토분도, 예, 아주 관리하시기가, 예, 편리하시고요. 토분 쓰시는 분들은 또 꼭 토분만 쓰십니다. 이건 십육 점 오 센티미터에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 이건 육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육천 원. 다 요거는 지금 일괄적으로 이태리에서 들어온 수입품입니다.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자, Made in Italy라고 예, 적혀 있죠. 그전에는 이제 독일분도 많이 쓰고, 어, 저건데 이제 이태리분, 독일분이 거의 대등소이합니다. 근데 독일분이 조금 비싸고요. 제가 써보니까는 어, 큰 차이는 없습니다. 큰 차이는 없는데 독일분이 조금 더 비쌉니다. 에, 보통 한 두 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보통 요 삼천 원짜리가 한 독일분은 한 오천 원짜리 정도 되거든요. 이태리분이 어, 저렴하면서도 아, 사용하기 편하고, 어, 그런 화분이니까, 자, 지금 소형이 삼천 원, 중형이 사천 원, 자, 좀 큰 대형이 육천 원. 예, 화분 이렇게 해서 보내드릴 수 있고요. 자, 원종 복랑금 자구가 숭숭 많이 나와 있는 우선으로 해서 보내드리고요. 이건 만 원씩, 만 원씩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레투샤금 사실 요 정도 사이즈면 시중에서 한 삼만 원씩 하는 거, 아, 제가 많이 키우고 있고 제가 늘려놓은 거니까, 이게 지금 오 년 전에 인도네시아에서 직접 가져와서 제가 꾸준히 늘려서 꾸준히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는, 예, 레투샤금 삼만 원짜리 만 원에 예, 보내드립니다. 자, 야생대화금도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거에 두 배 크기, 두 배 크기, 예, 값은 같은 가격에 예, 만 원에 보내드리고요. 자, 클론금도 삼만 원짜리, 삼만 원짜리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지금 레투샤하고 우리 클론금하고 혹시 헷갈리실 수 있는데 제가 한번 이렇게 갖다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딱 보면 갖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자, 이렇게 두 가지를 놓고 비교를 해보면, 자, 틀리죠? 약간 모습이 이제 하나씩 놓고 보면은 틀리는 거를 발견을 못 하는데, 이렇게 두 가지를 한 번에 놓고 보면은 예, 구분이 확 됩니다. 예, 레투시하고 클론. 클로, 클론이 뭐 가격대는 거의 그 같은 사이즈면 같은 가격인데, 레투시아는 제가 많이 늘려놓은 거고 클론금은 많이 못 늘렸습니다. 아, 숫자가 없기 때문에. 네, 클론금도 이만 오천 원, 레투샤금은 만 원에 예, 보내드립니다. 자, 방울복랑금 예, A급의 무늬, 완전 수박금, 이게 바로 수박금입니다. 수박금.
예, 수확금이고요. 예, 요거는 이만 원씩 보내드리고요. 예, 기천금도 이렇게 보면 상당히 사이즈가 좋습니다. 사이즈가 크고 탑도 많이 쌓고 있죠. 예, 요건 실뿌리가 완전히 지금 다 내려있기 때문에, 예, 기천금 오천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판매 영상을 다육화단에서, 예, 보내드렸고요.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여름, 여름 관리 하시기 위해서 준비를 좀 철저히 해주시고요. 특히 이제 여름에는 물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제 해충이나 이제 살균 처리는 제가 아주 누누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는 살균 살충보다는, 예, 물 관리, 물 관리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거든요. 예, 물, 물을 가장 조심하셔야 되고, 예, 특히 이제 여름에 물을, 그러니까 아예 또 안 주시면 안 되니까요. 예, 그 관리하는 포인트를 그때그때 영상마다 한 번씩 한 번씩 제가, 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한 번에 다 설명드리면 또, 어, 잊어버리시고 또 어려우시니까, 아, 오늘 하고 또 다음에, 다음 시간에 한 가지 한 가지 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잎이 쭈글, 어느 정도 쭈글거릴 때 물을 주셔야 된다 하는 팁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장마철까지는 물 조정을 해 주셔야 되고, 예, 사-, 사실 이제 장마가 끝나면서 이제 단수는 뭐 그 전부터 이제 그 물 주는 횟수가 뭐 보름이면 뭐 이십 일, 한 달이면 뭐 사십 일 이런 식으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더워지면서 이제 늦춰줘야 되거든요. 늦춰주면서 마지막 단수할 때는 단수를 해주시면서 단수 기간에도 물을 아예 안 주시는 건 아닙니다. 예, 물을 살짝 살짝 한 번씩은 주시는 거고 흠뻑 주는 거를 피하시라는 얘기거든요. 예, 그런 팁은, 그런 정보는, 어, 다음 영상에서도 계속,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것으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